뭐 이번 영화에서는 좀 포스트 아포칼립스가 된 한국의 모습, 서울의 모습을 좀 잘 담고자 했어요. 그래서 영화 내에 등장하는 여러 가지 뭐 소품이나 음악 같은 경우도 사실은 되게 낯선 뭐 되게 낯선 배경이지만은 그 안에서 되게 우리가 되게 익숙하게 어, 이해하는 어떤 코드들, 또 한국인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음, 것들이 좀 잘 들어가 있기를 좀 바라면서 좀 영화를 만들었고요. 아, 두 번째 질문이 아, 예, 쇼핑몰. 예. 쇼핑몰은 사실은 후보가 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사실 쇼핑몰이라고 하는 공간이 되게 이제 조지 로메로의 영화에서부터 되게 좀비 영화의 아주 어, 되게 클래식한 설정이기도 하고, 사실은 좀 우리가 또 이렇게 영화를 찍는데 좀 전기 같은 거, 전기가 좀 전기가 좀 필요하더라고요. 너무 영화를 <laughs> 꼼꼼하게 찍을 수는 없어가지고. 근데 자가 발전기가 좀 돌아갈 수 있는 곳이면 어떨까라는 곳에서 이제 좀 몇 개를 좀 찾았죠. 이제 거기에서 어떻게 보면은 쇼핑몰이라고 하는 공간이 뭐 조지 로메로 영화에서부터 어떤 자본주의의 상징, 자본주의의 상징 같은 어떤 그것이 이제 무너져 내렸다라고 하는 게 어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상의 어떤 뭐 아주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그런 것에 계승했다라고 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십 미터 길이의 아스팔트 도로를 직접 깔았고요. 그리고 팔십 대 이상의 폐차들을 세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폐허가 된 땅의 특수효과랑 세트가 굉장히 궁금했다라고 하셨어요.
네. 그리고 아 너무 어 너무 좋았고요.
현장 보고 어떠셨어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좋았고 그 전에 이제 미술들 나오는 이제 세트나 미술 같은 것들 컨셉들 나오는 거 계속 감독님이 공유해 주셔가지고 그 전에 이제 계속 봤었는데 너무 좋았고요. 저는 항상 의문이 있었어요.
뭡니까?
아무리 그래도 서해에서 배가 저렇게 위로 올라올 수 있나, 저게 <laughs> 저게
그거는 저희가 전문가들을 모셔서 다음에 한번, 예.
더 상징적인 것 같은데 서해에서 저렇게 배가 저렇게 올라올 수 있나.
그죠? 이거는 과학적인 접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독님?
저희가 그 기상 전문학자 사십여 분과 그다음에 미술팀이 예, 어떤 상상의 힘으로 저 정도 넘어갈 수 있다.
네.
네.
전문가들과 함께했다.
태풍 한 세 개 오면은 넘어갈 수 있다.
넘어갈 수 있다라고, 예, 두 분이 그건,
한국에 보통 태풍이 한 해, 한 해에 한 네 개 정도 지나가거든요.
그쵸.
네. 사 년이면은 사, 사, 십육.
열여섯 번
저 정도 쉽게 넘어갑니다. 네.
가능하다라고 지금, 예.
아, 그럼요.
아마 이제 영화가 개봉하고,
이미 저 두 바퀴 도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영화 개봉하고 나면 많은 또 전문가분들께서 말씀을 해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